여러분, 제가 집에서 콩나물 다듬다가 급하게 나왔거든요. 이유인즉슨 제가 주기적으로 만나 뵙는 우리 엄마들이 있습니다. 신엄마, 타로 엄마, 그리고 사주 엄마. 얼마 전에 그 신점 후기 올렸던 게 갑자기 또 알고리즘을 타는 바람에 정말 많은 분들께서 shout out 해주셨는데, 제가 정말로 추천해드리는 이제 샤친놈이 정착한 곳인데 추천해드렸는데 뭐 신발이 떨어지셨거나 우리 어머님이 살짝 뭐 어떻게 되셨거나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중간 점검차 또 내돈내산 해가지고 또 이렇게 비밀스럽게 가고 있고요. 그래서 오늘 또 그 신어머니께서 제대로 또 제 신점 신괘를 봐주시는지 그걸 한번 또 소상하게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머나먼 여기 서울까지 왔고 콩나물 다듬다가 예, 그래서 후딱 보고 또 후기 또 말아드릴 수 있으면 제대로 말아드릴 테니까 제가 한번 갔다 와 볼게요, 여러분. 지금 가는 길이 좀 험난해가지고 예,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 봬요. 아, 선생님 오늘도 너무 진짜 소름 내내 돋은 거 아시죠? 좀 만져보실래요? 아, 진짜로 만져보세요. 닭살이잖아. 아니, 어쩜 이렇게 용하셔? 아, 예, 선생님 오늘도 너무 감사드리옵고 앞으로도 또 제가 또 잘 돼야 또 선생님도 또 같이 shout out 해드리고 근데 진짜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또 저도 베풀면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, 선생님.
네. 알겠습니다.
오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정치인들 옆에 항상 이런 잘 보시는 분들 있듯이 제 곁에 계셔주시고 또.
네. 네, 네, 네.
예, 선생님, 예, 가보겠습니다. 예, 수고하십시오.
네.
아니, 나 진짜로 오늘 내내 소름이 쫙 돋아 또.
지금 두 번째 온 건데도.
아니 내가 그래서 솔직히 그 몇 년 전에는 아무것도 몰랐고 잘 몰랐으니까 오늘 근데 유튜브가 이거 한번 터진 거 알죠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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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래서 이게 진짜 아직도 유효한지 아직도 잘 보시는지에 대해서 검증하러 오겠다 해서 온 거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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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여기에 뭐가 적힌지 알아? 아무것도 안 물어보시는 거 아시죠?
어, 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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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다고 들었어.
저에 대해서 그냥 자기 처음이야?
예.
어머, 죄다 유튜브 얘기야.
아, 진짜요?
그 내가 여기 질문도 해왔어.
응.
그냥 그거에 대해 순서대로 다 알려줘. 내 영리아들, 지금 저는 방금 점을 보고 왔고 저 다음 타임 친구 들어가 있어가지고 지금 좀 조용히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아니 우선 종이에 다 써놨거든요. 촬영이나 녹음은 절대 안 돼가지고 제가 거의 한 2년, 3년 만에 아직도 용하신지에 대하여 검증차 와봤잖아요. 소름이 계속 돋아가지고 적지를 못했어. 지금도 돋아. 제가 우선 너무 궁금했던 건, 그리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내가 어떤 게 궁금해서 왔는지 질문을 하시지 않으세요. 그 질문조차도 먼저 할머니께서 알려주시고 그거를 써서 저에게 전달해 주시는 거거든요.
저는 최근 관심사가 유튜브이기 때문에 유튜브와 관련된 이런 질문들이 있었거든요. 정리해온 거. 활약과 돈, 인기 둘 다 잡을 수 있느냐, 현실적으로 어느 규모까지 커질 수 있느냐, 잘 되려면 어떤 컨텐츠, 마케터로서의 본업, 돈 많이 벌 수 있느냐, 방송으로 빠질 가능성은, 요런 내용들인데 진짜 하나같이 다 알아맞추시고 다 제가 생각했던 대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소름이 돋았습니다. 우선은 지금 이전 컨텐츠로는 유튜브가 잘 되고 싶다라는 욕심은 있었는데 큰 틀만 있고 구체화된 게 전혀 없다고, 그래서 많이 방황을 했을 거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는데, 물론 그것조차도 일반인으로서 잘 만들어 왔지만 사람들이 나를 알아보고 채널을 크게 하기 위해서는 구체화해야 된다. 그러니까 너무 많은 사람 다 잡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나의 컨텐츠를 필요로 하는 이 소수민족 채널로 잡기 위해서는 컨텐츠를 좀 뾰족하게 구체화하게 조금 작은 시장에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하는 작업들이 필요하다라고 했는데, 제가 최근에 빨래들 위드미 하면서 저는 이거 시작하게 된 계기가 저의 매력을 알아봐 주시는 정말 적은 인원들만 같이 가자 이런 생각으로 하게 됐거든요. 그런 걸로 따지면 너무 잘 된 거고, 그리고 이 유튜브를 제가 절대적으로 내려놓을 생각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. 사업을 하더라도 유튜브를 바탕으로 채널을 키운다든지 연계가 되는 연계성, 구체화, 확장 이렇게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. 소름 돋아. 저 같은 경우에는 광고나 협업이나 이런 제안들이 너무 많이 왔는데 제가 하나씩 다 거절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선녀님께서도 아예 안 하는 건 있을 수가 없다. 이 생계라든지 이런 걸 유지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해야 되는데 선별적으로 제가 컨텐츠를 진짜 하고 싶은 것들 아니면 저의 도움이 필요한 그런 광고주랑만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정말 이것도 똑같이 말씀해 주셨어요. 그래서 정말 이 사람은 자기가 써본 거, 자기가 진짜 먹어본 거, 자기가 직접 가본 곳 이렇게만 믿고 가는 사람인데 너무 홍보하는 이미지, 이런 이미지로는 절대 가서는 안 된다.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너무 빨리 가고 빨리 크고 이 성장의 단계를 너무 지나치게 건너뛰면 이게 잘 될 수가 없잖아요. 저는 그거를 항상 염두하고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도 지금처럼 텐션감 있게 그리고 구독자분들과의 이런 친화력 이런 걸 바탕으로 해야 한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와, 그러니까 솔직, 진정, 해본 거, 갔다 와본 거, 요런 거 이런 위주로 말씀을 해주셨고, 그리고 원래 빨래드 위드미는 재미없는 콘텐츠래요. 근데 제가 재밌게 만들어서 콘텐츠의 정체성이 생겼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. 저는 빨래 개면서 입 터는 것 자체를 재밌어 하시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저의 이런 입담, 썰 요런 게 재밌다 라고 얘기를 해주셔가지고, 심지어 선녀님은 제 콘텐츠를 보신 분도 아닌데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.
너무 무서워 진짜. 네, 그래서 뭐 이런 것들 계속 얘기를 해주셨고, 아, 그리고 너무 소름 돋는 거, 제가 지금 부평에 거주하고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얼마 전에 EBS 그 집과 관련된 다큐를 봤는데 평창동에 대한 환상이 생겼어요. 그러니까 물론 당연히 말도 안 되는 그 욕심이죠. 제가 어떻게 평창동을 살아요. 몇십억 하는 집인데. 근데 선녀님이 자꾸 제가 오기 전부터 평이라는 단어가 계속 보였대요. 그래서 부평도 지금 너무 잘 맞긴 한데 여기 보시면 평창동, 평택, 평촌, 그러니까 평이 들어가는 곳이 진짜 저랑 너무 잘 맞아서 승승장구할 수 있는 기반이 된다라고 하시면서 평양은 아닐 거잖아요 하시면서 또 이런 휴먼터치 개그 한 방울 해주셨습니다. 평창은 안 되겠죠, 여러분. 와, 그래가지고 전 지금 너무 소름 돋고, 아, 그리고 이런 건강과 관련돼서도 저번에 왔을 때는 여기 뭔가 자꾸 뜯어간다, 뭔가 낙태, 뭐 이런 조직검사 이런 쪽으로 얘기해 주셨는데 지금은 또 바뀐 게 자꾸 골반, 다리, 뭐가 타고 내려간다? 약간 뒤뚱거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셨거든요. 근데 저 아시죠? 제가 허리 디스크 환자거든요. 가끔 가다가 왼쪽으로만 방사통이 타고 내려와요. 이것도 너무 핵소름 아니야? 왼쪽만 방사통 있는 게? 지금은 당연히 젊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지만 방치하거나 너무 그런 식으로 관리 안 하면 나이 먹어서 약간 좀 쩔뚝거린다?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해주셨어요. 아, 나 진짜 너무 지금 힘들어. 그리고 너무 웃긴 게 제가 지금 잘 나가는 마케터이자 강사이자 작가잖아요. 본업 모먼트도 있는데 본업은 제가 어떻게 되냐 여쭤봤더니 그 할머님께서 본업 관심 없다라고 하신다 라고 말씀하신답니다. 근데 저는 본업을 당연히 버릴 생각 전혀 없고, 아, 유튜브가 본업이 돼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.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. 아무튼간 지금 제가 여기서 선녀님 공간에서 푸는 곳이라 보니 길게 시끄럽게는 못 풀어가지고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또 집에 가서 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결론은 3년 만에 왔는데 더 용해졌다. 자기는 고민이 좀 심플했나 봐?
네, 사실 그냥 되게 명확한 게 저는 일이 고민이었어가지고, 그러니까 제가 지금 직무를 조직 안에서 한번 바꿨고, 바꾼 상태로 한 3년 정도 했는데 하면서 힘들었단 말이에요.
응. 응. 네.
왜냐면 근데
울었어? 아, 눈이 빨개. 왜 울어?
아, 너무 안 돼, 또 울어.
아니 왜? 아니 휴지가 없네. 물티슈 드려? 아니, <laughs> 아니 왜 울어?
에, 물티슈도 괜찮아요. 아,
힘들었어가지고? 아이고.
4월에 왔었어요, 선배가 한 분이.
응.
헤딩하면서 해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
뭐야, 향수 어디 거야?
어디지?
르라보?
<laughs> 어!
아레알베? 도쿄! 씨발 쩔어! 아니 진짜로?
어! 네가 신점 봐라 그냥.
언니 그거 왜 갔어? 왜 신점 보는데 돈 왜 써요?
여기를 봐야지.
왜 걸어 다녀요?
내 말이.
그니까.
어머.
그냥 언니 유튜브에 타로 카드 카테고리 하나 파.
어떻게 알았지?
내가 볼 때 그게 더
아 진짜로.
그니까 어떻게 알았지 진짜?
나을 것 같아.
아니 나 이거 맡아본 향도 아닌데 그냥 르라보 도쿄가 할머니가 라고
한순간 느낌이야?
할머니.
하신다. 아 진짜 귓속말로 도쿄 이랬다니까?
아씨 소름 돋아.
아 진짜야.
진짜요?
언니는 사이드도 안 되겠다.
귀신이야?
아, 언니는 아니 언니는 회사야.
한쪽 발 빠져있대. 어. 근데 할머니가 처음에 날 위로해줬다는 게 나가고 싶으면 나가라 이랬대. <laughs> 근데 나가지 말래 결국에는.
열심히 다녀야겠다.